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대디 김성수입니다. 오늘 가져온 차량 렉스턴 스포츠 칸 링크 사륜 노블레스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이고 키로수는 십칠만 킬로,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. 중요한 건 판매할 금액은 천칠백오십만 원이고요. 상태가 너무 좋아서 바로 카메라를 들게 되었습니다. 노블레스이기 때문에 옵션도 뭐 통풍이나 여러가지 들어있지만 요거 아시죠 여러분? 뚜껑! 요것도 금액이 상당합니다. 근데 철판으로 이렇게 깔아놨고 지금 상태가 조금 지저분해요. 이제 가져와서 바로 찍는 겁니다. 이 영상을 보실 때쯤에는 광택이나 세차 다 완료돼 있을 상태니까 세차 같은 상태일 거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내를 보여드리게 되면 당연히 전동 시트 잘 작동을 하고 내리막 경사, 차선 이탈, 이제 측후방 감지 기본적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쪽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걸게 되면 키로수는 정확히 십칠만 이천삼백육십삼 킬로미터, 내비게이션 카메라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. 풀 오토 에어컨과 양쪽 통풍 시트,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당연히 이 사륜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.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뒷자리를 보셔도 시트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십 년식 렉스턴 스포츠 칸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. 이천이십 년식 완전 무사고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. 가격이 아주 좋기 때문에 빨리 잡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상 중고차 대디 김성수였습니다.